여러분들 참 나는 은혜 받았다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한번 물어봅시다. 은혜 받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오늘 목사님 말씀에 참 은혜를 받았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 또는 집사님의 그 간증이나 우리 목장 모임의 나눔을 통해서 내가 은혜를 받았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죠? 은혜를 받았다는 게 뭘까요? 고민해 보신 적 있어요? 영진 집사님, 은혜 받았다는 말이 뭘까요? 또 한 번 더 물어볼게요. 복 받았다, 축복을 받았다라는 말을, 나는 예수 믿어서 복 받았다 할 때 그 복 받았다는 게 뭘까요? 이게 오늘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예요. 은혜 받았다, 복 받았다. 아마 제가 여러분들인 우리 목사님은 지금까지 목회하시면서 왜 앞에 사람들 간증하는 것을 왜 안 세울까? 간증, 복받은 사람들의 간증을 왜 안 세울까? 주변에 이제 그렇게 저한테 묻는 사람이 있었어요. 왜 제가 간증을 잘 안 세우느냐 하면은, 이 은혜 받았다는 게 뭔지, 복 받았다는 게 뭔지를 잘 모르는 사람한테 은혜 이야기하고 복 이야기하면요, 왜곡되어져서. 제가 이번에 우리 항존직 수련회를 영천 자천교회를 가게 됩니다. 그 자천교회 목사님이 그 교회의 설립자 근장로님께서 영천장에 그 사람이 그 동네에서 최고의 부자였대요. 영천장에 갔다가 오다가 서양 선교사님을 만나서 전도를 받았대요. 이 사람이 좀 깨어서 그런지, 야, 외국 사람이 듣자 하니 미국 사람이 우리보다 훨씬 잘 쓰는 개화가 되어지는 이분들이 와서 예수를 전하는 걸 보면은, 야소를 전하는 걸 보니까 이건 뭔가 있다 하고 자기 집에 그분을 모셔다가 전도를 받아. 그러면서 자기 집에다가 교회를 세웠어요. 그 교회를 세움으로 인해서 이분은 쫄딱 망합니다. 쫄딱. 자기 뒷집 뒤뜰에다가 교회를 세우고 대글 같은 집이 자기 집이었는데 쫄딱 망하고 거지가 되어서 그 집을 팔고 떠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동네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라고 아예 상거래도 안 하고 그 집에 품앗이도 안 하고 그렇게 해서 그분은 예수 믿어서 쫄딱 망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 보고 복받았다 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예수 믿어서 은혜 충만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만일 그분이 복받은 사람이 아니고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면 성경이 거짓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은혜 받았다라는 말, 복받았다는 말을 우리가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망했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은혜 받았다, 참 은혜다라는 말을 우리가 참 쉽게 쉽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자꾸 어떤 오해를 하느냐 하면은 내 마음이 뜨겁고 감동이 오고 막 성령을 받고 막 이런 어떤 체험이랄까요? 그럴 때에 은혜를 받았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꼭 예배 때만 임할까요? 여러분들 일상생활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는 어느 곳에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누릴 수 있습니다. 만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요즘 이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신묘막측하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언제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의 그 복잡한 일상사에서도 어떻게 보면 고통스러운 병상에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지나쳐버리면요, 평범한 일상사에 불과한 일들이지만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느 것 하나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게 없더라. 그래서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 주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일상상 조금만 눈여겨봐도 이 아무것도 아닌데도 주님이 손길이 있었고 주님의 만지심이 있었고 주님의 뜻이 있고 그래서 움직이고 그래서 이것들이 자라나고 꽃도 피우고 있구나. 그것들을요, 우리가 그냥 자연의 현상이다 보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세상 모든 일들을 인간적인 계산을 가지고 파악하고 파고들고 판단하게 되면요, 주님의 은혜가 임할 틈이 없어요, 사실은. 근데 조금만 들여다보면요, 아, 정말로 주님의 은혜였구나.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이걸 단적으로 이야기할게요. 우리는 은혜를 나누거나 복을 받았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 보면은 좋은 일에는요, 쉽게 하나님의 뜻을 인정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게 하셨고, 그래서 내가 이런 복을 받았고, 그랬더니 이런 결과가 나오고, 그랬더니 어떻고, 그건 쉽게 받아들인다니까요. 좋은 일은요. 근데 굳은 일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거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좋은 일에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거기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굳은 일 속에는 거기는 하나님 안 계신다. 거기는 하나님이 외면하고 계신다. 그렇다면 그거는 성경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만드는, 내가 믿는 하나님. 그래서 간증, 간증, 간증을 들여다보면은 다 틀려요. 하나님이 다 틀리게 보여요. 동일하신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좋은 일에도 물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손길이 있었지만 굳은 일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좌절하거나 굳이 복받았다라고 한다면은 나는 실패해서 복받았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시편에 보면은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다. 내가 고난 당하지 않을 때는 몰랐는데 고난을 당해보니까 하나님의 율례, 규례, 법도 무엇인지 그걸 그때 깨닫게. 그렇다면은 굳은 일이 복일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깨달지 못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텔레비에 나오는 거 봤잖아요. 장로님, 목사고 누구고 다 힘들다. 자살한다. 예수 믿는 사람들. 자, 보십시오. 굳은 일에 그럼 주님 안 계신다면은, 좋은 일에만 주님 계신다면은, 우리의 신앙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주님의 은혜는 실패하는 그곳에도 있고, 지난번에 내가 설교했잖아요. 암이 걸려서 고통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인정해요. 그러기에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라고. 여러분, 십자가라는 것은 싫잖아요. 누가 십자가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십자가라는 건 다른 게 아니잖아요. 하기 싫은 그 무엇이 십자가예요. 피하고 싶고.
하고 싶지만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다 십자가잖아요. 근데 그걸 지라. 그걸 받아들이라. 이거 하고 싶지 않지만, 피하고 싶지만은, 부끄럽겠지만 그것이 비록 네가 죽는 것이라 할지라도 받아들이라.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십자가들이 수없이 만나잖아요. 그럴 때에 여러분들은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저보고 어떤 분들은 좀 멘탈이 강한 사람이다 그러는데요. 제가 원래 멘탈이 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신경쇠약증 환자였습니다. 한때. 저는 정말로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요. 얼마나 놀림을 받았는지 몰라요. 여기서는 그 말을 듣는지 모르겠어요. 숯불이라는 말을 여기서 방은 알아요. 숯불이. 존경하는 숯불이가 뭔지 알죠? 한번 해석을 해요. 어? 저 별명이 숯불이었어요. 숯불 애들이 숯불이 숯불이 놀렸어요. 진주 사람이니까 숯불이라는 말 안 해도. 제 별명이 그랬어요. 한때 신경쇠약증 환자였어요. 집에요, 오토바이 그림이 방 벽에 그려져 있잖아요. 보는 순간 거기서 소리가 나와가 떼놔야 돼요. 제가 손목시계를 책상 위에 올려놨다. 아, 내 손목시계가 책상 위에 있다라고 의식하는 순간 짝짝짝짝짝 안 돼요. 바깥에 갖다 놔야 돼요. 그 정도로 그러던 제가 정말로 예수님을 제대로 머리로 아니라 가슴으로 제대로 깨닫고 만나고 나서 저 오늘의 제가 된 거예요. 친구들이 깜짝 놀랐죠. 두려움도 많았고요. 겁도 많았고 환경 자체가 제가 자꾸 어릴 때 환경을 이야기하니까 목사님 듣기 싫다 그러는데 김삼환 목사님은 영양 그 골짜기에서 피죽 먹고 살았던 그 레파토리를 30년, 40년을 해도 은혜가 된다는데 저는 조금만 해도 여러분 듣기 싫어.
그래서 참 희한해요. 지금도 김삼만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요, 맨날 그 영양 골짜기에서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요강에다가, 요번에 들으죠. 요강에다가 된장 발라가지고 안에 넣어가지고 냇가에 갔다. 왜냐면 어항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잡아가지고 그게 고기라고 먹었어요. 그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근데 그거는 큰 은혜가 돼요. 저는 고생 이야기하면 뭘 또 하시는 거예요. 어쨌거나요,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그게 뭐냐면은, 아하, 하나님은 내가 좋을 때도 하나님이 계시더라고요. 내가 힘들 때, 실패했을 때, 남한테 짓밟히고 무시당했을 때도 주님은 계시더라고요. 주님이 함께 하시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는 저를 더 어여삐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이 생겨요. 실패해도 두렵지 않아요. 어려움이 부득쳐와도요, 걱정이 안 된다니까요. 왜? 거기에 누가 계셔? 하나님이 계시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 그러나 사실은요, 망설임 없이 기다렸다는 뜻이 십자가를 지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피하고 싶어요. 그런 게 안 왔으면 좋겠어요. 안 그래요? 예수 믿으면서 좋은 날만 있고 좋은 일들만 있고 그래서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수 믿어보면은 밤이 있고 낮이 있는 것처럼 밝음이 있으면은 어둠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그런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진짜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차이가 거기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때가 어떤 때예요? 하나님을 만나. 전력이 지난번에 제가 설교했잖아요. 빈 배를 찾아오신 주, 실패의 현장에 찾아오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때가 오히려 주님을 만날 때, 그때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는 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십자가가 없었으면 좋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물론 복 달라고 기도하고요, 여러 가지 좋은 형통한 길이 있지만은 제일 빼놓아서는 안 될 게 뭐냐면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요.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을 믿음으로 감당해낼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로 무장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기도로 저축을 하는 거예요. 왜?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게 믿음이에요. 평소에 기도 안 했다가 어려움을 딱 닥치니까 그때 가서 기도한다. 그건 늦어요. 평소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 그때를 위해서. 제가 이 설교를 왜 갑작스레 하게 되냐면은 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목사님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게 하나님. 그렇게 하면요, 저는 축복받은 게 없다니까. 아직은요. 지난번 우리 카페 와가지고 어떤 목사님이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기가 팍 죽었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은 서울대학 나와가지고 지금 어디가 있고, 우리 아들은 그 다음에 딸은 한동대학 나와가지고 어디 대학원에 지금 뭐 박사를 받고 있다 그러는데, 저는 우리 딸 둘이하고 아들을 가만히 생각하면 서울대학교 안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기가 죽겠어요? 그게 축복일까요? 그것이 다는 아니야. 비록 내 자식들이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평생 동안 믿음을 떠나지 않는다면은 그게 복이에요. 그게 복이라니. 그게 복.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식들 너무 공부 공부하지 마세요. 아무리 공부 잘해도요, 예수 빠져버리면은 의미가 없다니까요. 의미가 없어요. 공부 못한다고 자식들 기죽이지 마세요. 예수 믿으면 기죽을 일이 없다니까요. 예수님만 바르게 소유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 있으면 한번 가보십시오. 제가 성지순례를 뭐 가면 뭐하노 했는데, 제가 성지순례 갔다 오고 안 갔다 오고가 너무 차이가 나요. 제가 상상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상상이 안 돼. 상상이 아니고 봤으니까 현장을 보고 왔어요. 제가 성지순례 가가지고 특히 그 초대교회, 터키 있는 7교회 그곳에 성지순례 하면서 계속 울었어요. 울었어요. 그러면서 함께 했던 분들이 그런 얘기예요.
야, 오늘날 한국 교인들을 여기 갖다 불안하로 옛날에 초대교회 교인들처럼 살아라 하면은 그래서 아예 좋습니다 하고 살아남겠네. 400년 동안을 지하에서 생활했던 그 유적지를 가보면 그 안에 학교가 있고 지하에 무덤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거기서 태어나가 거기서 죽고. 오늘 우리들이 볼 때는 어떻게 이해가 돼요? 어떻게 돼요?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도 따지고 보면요, 그렇게 살아간 사람이 있어요. 순교자들 죽음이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은혜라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천사의 얼굴처럼. 그분들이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소유, 아파트를 소유하고 여러분들 집을 소유하고 뭘 소유해, 내 이름으로 뭐 돼 있다고, 그게 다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소유하세요. 예수를 소유하면 전부. 그래서 예수가 우리의 전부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내가 선택하는 요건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즉, 이 신앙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나아가면요, 어디를 갖다 놔도 그 사람 살아남습니다. 어디에 처해더라도 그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왜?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하나님께서 광야에 갖다 불어놨을까요? 광야에 가요. 제가 성지순례 가보고 광야를 보면서 와, 여기 어디 살아라? 진짜 물 하나님 안 주시면 <clears throat> 물 없어요. 먹을 거 안 주면 없어요. 고고학자들이 그래도 4000년 전에 이곳이 물이 있었지 않겠나 조사를 했더니 물이 흐른 흔적이 없대요. 시대가 변해가지고 물이 없는 게 아니고 광야가 쉽게 말하자면 광야 사막처럼 된 게 아니고 애시당초부터 그 땅이에요. 그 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게 지금 광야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광야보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하박국 선지자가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노래만 그렇게 부를 건 아니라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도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또 밭에는 썩을 것이 난 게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기뻐. 여기까지 우리의 신앙이 간다면 진짜 멋있는 신앙. 하루가 감사. 그래서 장미꽃도 감사하지만은 장미꽃의 가지도 감사하다라는 찬양처럼 이것도 감사, 저것도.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필이 막 꼽혀가지고 up됐다. 또 저기 어떤 것에 필이 꼽혀가 다운됐다. 이 현장, 실패 현장에서 성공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계시면서 우리는 겸손하고 우리는 또 거기에서 좌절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를 진다는 게 뭐냐? 십자가는 다 싫어. 그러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얼마나 큰가. 그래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clears throat> 평소에 고통을 주님의 뜻으로 내가 받아들이고 있는지 못 받아들이고 있다. 하나님 받아들이시고 내 믿음을 충만케. 여러분들이 그 믿음에 이르게 되면요, 세상이 모든 게 달라 보여요. 더럽고 망하고 이런 세상이 아니라 살만한 세상, 희망 있는 세상, 살아야 할 가치가 있는 세상. 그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은 일은 하나님의 뜻으로 쉽게 받아들이고 인정하지만 굳은 일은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기가 왜 그렇게 힘드는지.
나를 부인하지 못해서 십자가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저희들, 망설임 없이 기다렸단 뜻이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 순교자들, 우리 그분들을 기리면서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그분들에게 주셨던 용기와 힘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어서 우리들도 가장 작은 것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제가 오늘